네, 안녕하세요. 주진 역할 맡은 박보영입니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제가 맡은 주진이는 다소 조금 폭력적인 성향도 있고, 그리고 독특하고 약간은 조금은 이상한 친구인데요.
예, 예. 음,
구라는 남자친구가 생선으로 변했다는 거를 인터넷에서도 올리고, 또 이렇게 현실적인 선택이라고 할 수 있는 선택도 많이 하는 그런 인물입니다.
예.
제가 피 끓는 청춘이라는 영화에서 한번 연기를 한번 해봤던 게 도움이 많이 됐었던 것 같아요.
어, 어.
그래서 이번에는 그때보다는 좀 더 재미있게 촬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예. 어,
다른 분들이 해줄 수도 있는 충분한 것들을 이제 항상 조금이라도 다 무조건 다 본인이 모두 다 하셨거든요.
어.
그러니까 손이 조금 나와도 이 손 분장하는 데만 항상 4시간, 5시간이 걸려서 항상 촬영하는 날 5시간 일찍 오셔서 항상 이걸 매일매일 그렇게 하셨어요.
예, 예. 네네. 어,
근데 하루는 이렇게 손만 나오는 날도 있고 이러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다 직접 해주셔서 그걸 감독님이 많이 감동해 하셨다고.
어, 예. 어. 감독, 예, 그렇죠. 저 실제로
중화 요리를 먹는 씬이 있었어요. 근데 손분장을 하시다 보니까 젓가락질을 못 하시거든요.
아, 예. 음, 음, 음.
이게 다 이렇게 생선이 된 손이어서.
네네네. 어,
근데 이렇게 저게 앞에 탈만 벗고 있는 건데 저 눈으로 계속 탕수육을 <laughs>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
음. 먹고 싶어서.
네. 근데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거든요. 네.
그래서 계속 먹여드렸어요.
<laughs> 네.
짜장면도 나중에 먹고 싶다고 해서 하나하나씩 다 맛보게 해드렸는데, 왜냐면은 저희도 좀 많이 신경을 썼던 게 오빠 자체가 힘들면 힘들다고 말할 법한데 그런 내색을 전혀 안 하시는 성격이라서, 그래서 이게 탈이 앞도 사실은 안 보이고요.
어, 예. 네. 어, 어, 어. 네.
그리고 숨도 잘 안 쉬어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따로 산소통을 가지고 산소도 공급해 드려야 되는 그런 환경에 놓여 있었는데, 숨이 안 쉬어지면 숨이 안 쉬어진다고 말을 할 법한데 항상 괜찮다고 말씀을 하시는 편이어서 제가 아는 오빠는 저러다 그냥 쓰러지지라는 걸 너무 잘 알아서 그래서 계속 더 확인하고 계속 더 이렇게 챙겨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음, 네. 어, 예. 어.
저희가 끝나는 날은 아예 촬영 자체가 끝나는 crank up 하는 날이어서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더 감성적이어지는 날이어서 롤링페이퍼를 써주셔가지고 팀별로.
씨가, 예, 예. 아, 예, 예. 어머. 예. 처음이었죠? 이렇게 롤링페이퍼.
네, 맞아요. 근데 기분이 굉장히 묘하면서 너무 감동을 받아가지고 사실요.
어,
네, 그리고 그때 같이 했던 사진도 찍어서 앨범으로 또 같이 주셨는데
앨범까지 주셨고요.
저는 앨범도 못 받았어요. 네.
현이 오빠랑은 당연히 이제 같이 다니는 게 많았기 때문에 호흡하는 거에서 사실 걱정을 그렇게 많이 안 했어요.
음,
근데 걱정을 많이 안 한 것만큼 너무 호흡이 좋아서 앞으로도 걱정 안 하고 쭉 같이 하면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고, 사실 오빠는 이게 표정이나 이런 게 잘 보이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까라는 고민을 사실 했었는데, 표정이 아닌 몸짓이나 손짓 그리고 뭐 어떠한 것들로 다 표현을 해주시는구나라는 거를 촬영하면서 많이 느껴서, 아, 이게 얼굴로 표현하지 않아도 충분히 호흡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구나라는 걸 또 많이 느껴서 오빠한테 두 분 다 너무 감사함을 많이 느꼈고요.
예. 네. 어, 네. 음,
또 감독님께는 제가 또 잘 몰랐던 저의 모습을 또 새로운 캐릭터를 여러분들한테 보여줄 수 있는 기회가 왔는데 그런 걸 이제 감독님 덕분에 잘 보여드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저는 촬영하면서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덕을 <laughs> 봐가지고 너무 행복했어요.
음, 네. 네. 음, 예. 어,
네, 이번에 너무 즐겁게 다녀왔는데요. 어쨌든 영화가 한국에서 개봉하기 전에 외국의 영화제에서 초청을 받았다는 것 자체가 저희가 이제 개봉하는데 좀 많은 힘을 감독님께 실어드리는 것 같아서 너무 기뻤는데, 또 함께 갈 수 있게 돼서 그것도 너무 좋았는데, 또 현지에서도 너무 크게 반응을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저희는 너무 기분 좋게 잘 다녀왔었던 것 같아요.
예.
네, 저희 돌연변이 영화는 어쩌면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사회적인 문제들을 좀 유쾌하게 꼬집으면서 풍자하는 모습들도 조금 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하시고 보시면 조금 영화를 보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